어, 지금 보시는 신문은 천구백육십오 년도 십일월 이십일 어린이 신문 소년 동아일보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이면은 소년 동아일보가 처음 발행되기 시작한 해이기도 합니다. 어, 이 내용 중에서 어, 지금 보면은 격세지감을 느끼게 하는 재밌는 내용이 있어가지고 잠깐 소개하고자 합니다. 어, 먼저 요 옆에 보면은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아마 서강일 선수가 우리나라 최초로 어, 권투, 복싱 세계 챔피언에 도전한 선수로 이렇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마닐라로 비행기를 타고 떠났다는 이와 같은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또 밑에 보면은 약품 써서 사냥 말자. 아, 천구백육십오 년도에도 아마 여러가지 약품을 사용해서 동물이나 아니면 새 이런 것을 잡는 이와 같은 행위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엄격하게 이제 처벌하겠다는 이와 같은 내용도 적혀가 있습니다. 어, 오늘 소개할 내용은 여기 서울 안에 두메학교, 서울 수도라지만 이런 곳도 있어. 성동구 잠실동 신천국민학교입니다. 이 신천국민학교에 학교 살림 돈 겨우 육백 원, 전기 전화는 꿈도 못 꾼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학교에. 또 전차 못 본 어린이가 대부분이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사진을 보면은 천구백육십오 년도 신천초등학교 운동장 교정이 나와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은 학교 살림이 되는 기성회비는 단돈 육백이 원. 어, 운동장에 있는 기구라고는 미끄럼, 미끄럼틀이 하나 있는데 아이들이 신발이 닳을까봐 타지 못할 정도로 껄껄한 이와 같은 미끄럼틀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철봉이 있는데 철봉, 철로 된 봉은 없고 이와 같이 나무 기둥만 서 있는 이와 같은 시설이 운동장의 전부라고, 운동장, 운동기구의 전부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 또한 전기 전화는 꿈도 꿀 수 없는 이와 같은 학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내용 보면은 전교 어린이 회장이 나란히 학교라도 맺어 좀 도와달라고, 나란히 학교면 아마 자매 결혼을 맺어가지고 좀 도와달라고 이렇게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천국민학교 어린이들은 총원이 삼백십육 명인데 실제 한 달 기성회비가 육백이 원밖에 걷어지지 않고 총 학교 재산이 한 달 육백이 원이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뭐 보니까 농촌 또 뱃사공의 자녀들로 어린이들이 구성이 되어 있고, 아마 그 전에 큰 장마가 있어가지고 농작물이 아마 다 휩쓸려 버렸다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몸이 아파도 학교를 나올 수밖에 없는 이와 같은 사정이라고 설명합니다. 그 이유가 뭔가 하면은 그 당시 학교에 오면은 빵을 먹을 수 있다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아프더라도 반드시 학교에 와서 빵을 먹고 가야 한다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학교에 부임한 지 보름밖에 되지 않는 여교장 선생님은 서울에도 이와 같은 학교가 있었다는 것에 깜짝 놀랐다면서 너무나 딱한 현실에 눈물을 몇 번 흘렸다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육십오 년도 소년동아일보에 나오는 내용 중에서 서울, 이것도 잠실, 잠실에 있는 국민학교입니다. 잠실 신천국민학교. 잠실 같은 경우에는 원래 여기 보면은 섬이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원래 잠실 같은 경우에는 그 섬이었는데 천구백칠십 년대 초에 매립 공사를 해가지고 약 백, 백만 평 정도 매립 토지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고 약 한 십삼만 평 정도가, 어, 체육시설로 지금 팔팔 서울올림픽 주 경기장도 그, 그 당시 매립지에 들어서게 되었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한 내용은 천구백육십오 년 소년 동아일보에 나와 있는 서울 안의 두메학교 잠실 신천국민학교에 관해서 소개된 내용을 살펴봤습니다.